하늘 아래 대자연이 숨겨둔 그곳에 누구도 상상할 수 없었던 주거단지 첫마을이 옵니다. 첫마을이 자리잡을 행정중심 복합도시는 국토균형 발전을 위한 핵심 사업으로 수도권에서 이전되는 행정기능을 포함한 6개의 주요 기능이 환상형으로 어우러지게 됩니다. 천혜의 자연에 둘러싸인 첫마을은 문화교류권 내에 위치해 많은 문화적 혜택을 누릴 수 있으며 도심까지의 교통체계 역시 편리하게 구성돼 있어 주거단지로서 최상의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첫마을 건설의 준비 과정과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마을을 세계적 명품 주거단지로 만들기 위해 국제 설계 경기가 시행됐고 국내외 권위자들이 심혈을 기울인 설계안 중 바람개비 마을이 최종 당선되었습니다. 바람개비 마을의 정신, 그것은 생태와 공동체입니다. 기존의 신도시가 공구 위주의 정형화된 개발 방식이었다면 첫마을은 주어진 지형의 순응함과 동시에 다양한 활동을 담기 위하여 창의적인 계획을 유도할 수 있는 원형지 개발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이에 따라 식생이 없는 곳의 대지를 주거지로 개발하여 자연의 원형은 최대한 보존되면서 동선의 편리함은 극대화됩니다. 바람개비 마을의 공동체는 특별합니다. 단지 중앙의 대규모 커뮤니티 시설과 주거지 사이의 커뮤니티 공간이 유기적인 네트워크를 형성하여 편리하고 효율적입니다. 최고의 입지와 천혜의 자연에 어울리는 꿈의 주거단지 건설. 첫마을이 완벽하게 만들겠습니다.
지금까지 첫마을의 탄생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자연과 인간이 함께 숨쉬는 첫마을 속으로 직접 들어가 보실까요? 첫마을의 녹지는 중앙에서 뻗어나가는 방사 형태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단지 내 어느 곳에서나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특히 중앙공원 일대에는 자생초 화원과 습지가 조성되어 휴식과 더불어 자연 생태 교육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마치 어린 시절 뛰어놀던 정겨운 뒷동산에 오른 듯한 하늘 전망대.
주거지역 사이 공간에는 정성스럽게 가꾼 뜰 같은 숲과 정원, 텃밭이 조성되어 신선한 공기와 호흡하며 다양한 야외 운동도 즐길 수 있습니다. 유유히 흐르는 금강을 따라 펼쳐진 수변공원. 이곳에서 언제나 한가로이 거니는 가족들의 모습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자연과 인간, 건축이 아름다운 하모니를 이루는 주거 공간은 어떤 모습일까요? 첫째, 건물들 하나하나가 개성을 지니고 있으면서도 조화를 이룹니다. 웅장한 자태를 자랑하는 게이트 주거동은 첫마을의 특별함이 시작되는 관문의 역할을 하게 되며 BRT와 인접해 상가 및 부대시설 등의 기능들을 제공합니다. 단지 경계부에는 첫마을의 랜드마크로 자리할 고층 건물군이 솟아오르며 저층과 고층이 조화를 이루는 공동주택은 아름다운 스카이라인을 완성합니다. 특히 중정형 공동주택은 충분한 정원 공간을 확보하여 이웃 간의 대화가 이어지는 쾌적한 공간이 될 것입니다. 둘째, 첫마을의 외부 공간은 자연, 인간, 공간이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금강변의 생태 경관 타워는 조망권과 바람길을 확보하기 위해 동간 간격을 여유 있게 배치하였습니다. 중앙공원을 중심으로 공동주택지를 방사형으로 배치하고 그 사이로 낮은 층고의 단독주택지를 배치하여 자연스러운 바람길이 만들어집니다. 첫마을에는 자연과의 조화를 즐기며 편안하게 거닐 수 있도록 보행로 주위에 낮은 건물을 계획하였습니다. 인도와 차도를 분리하여 쾌적하면서도 안전한 보행 환경이 제공됩니다. 자동차로, 보행로, 자전거 도로가 결합된 첨단 교통 네트워크를 통해 중심 업무 지역으로의 출퇴근 시간을 최소로 줄여줍니다. 셋째, 첫마을에는 생태 주거단지가 시범적으로 조성됩니다. 생태 주거란 태양광 이용, 옥상 녹화, 우수 정화 등의 첨단 기술을 응용, 에너지 손실과 유지 비용을 획기적으로 절감할 수 있는 신개념 건축 방식입니다. 이미 선진국에서는 쾌적하고 경제적이면서 환경오염이 없는 미래형 주거단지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첫마을에서 누리는 건강하고 행복한 삶, 우리의 아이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첫마을이 자랑하는 또 하나의 가치, 교감이 있는 커뮤니티 공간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국내 최초로 조성되는 복합 커뮤니티 센터, 교육, 문화, 행정, 보건 등 공공편익시설이 한 공간에 위치하며 편리한 원스톱 쇼핑이 가능한 곳.
주민들 간의 활기찬 커뮤니티 공간으로, 더 나아가 지역 주민들이 함께 만드는 생활 밀착형 시설로 조성될 것입니다. 어린이 공원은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친환경 놀이공간이자 다양한 이벤트가 끊이지 않는 활기찬 커뮤니티 공간이 될 것입니다. 또한 각 주거 블럭 사이에 조성되는 커뮤니티 패스는 이웃 간의 만남이 자연스레 이뤄지는 문화 공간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진정한 커뮤니티, 첫마을에는 언제나 따뜻한 교감이 함께합니다. 자연과 인간이 공존하는 꿈의 도시, 첫마을이 곧 공급될 예정입니다. 미래 대한민국의 중심 지역, 첫마을이 희망의 미래를 약속드립니다. 1단계 분양은 소형, 중대형뿐 아니라 대형 평형과 펜트하우스가 포함되는 2242세대 대단지로 구성되어 소비자에게 선택의 폭을 넓혀드립니다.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는 개성 넘치는 주택. 주방과 거실을 하나의 공간으로 계획하여 주부가 가족들과 함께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언제나 쾌적한 주거 환경 속에서 아이들은 더욱 밝고 건강하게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이와 함께 더욱 편리한 생활을 누리게 해줄 다양한 유비쿼터스 기능, 생활, 의료, 교육 등의 모든 서비스를 집안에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홈 네트워크 인프라가 구축됩니다.
지금까지 그 어느 곳에서도 만날 수 없었던 혁신적인 미래 주거 공간의 완성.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 최고의 전문가들이 모두 모였습니다. 대한주택공사는 택지개발과 주택건설에서 쌓아온 기술력을 바탕으로 누구나 살고 싶은 첫마을을 만들겠습니다. 자연과 인간이 함께 숨쉬며 사람과 사람이 함께 어우러지는 그곳. 하늘 아래 첫마을이 우리 곁으로 옵니다.